어머, 어울린다.
강한 남자, 강한 남자.
어디가 강해?
어디가?
언니 나름 강한 남자예요. 이렇게 하면.
이쁘다, 이쁘다. 핀 실어주고 싶어.
강한 남자, 강한 남자.
핀 줘봐, 핀.
핀 없어요.
없어요.
응? 온유 해줄까?
우리 전도사님 여기 왜 다쳤대?
네? 눈 치우다가 내가 여기도 치고. 야, 너네들 못 봐서 그래.
아까는 뭐 눈 묻은 줄 알았는데.
교회 앞에 눈 얼마나 많이 왔어.
완전 여기 홍해요, 홍해.
전도사님 혼자 치우신 거예요?
완전 내가 홍해 가려고 왔어.
혼자 치우신 거예요? 교회 갔었는데 그때?
어제.
어제?
가서 전도사님 혼자 보고 온 거죠.
네, 갔어요.
열심히 하는 거, 잘하는구나.
저 핸드폰 찾으러 좀 2시 그때 좀 갔는데 닫혀 있더라고요.
이미 그때는 걸어오고 계셨지.
네.
그래, 그 눈 치워진 거 봤어?
예, 여기 딱 여기만 이렇게 딱 치워졌던데.
그것도 진짜 힘들었어요.
핸드폰을 찾아서 찍었어야 되는데.
응?
<laughs>
진짜 너무 심하게 쌓였던데. 뒷문은 이제 뭐 들어가지도 못할 정도로 쌓였던데요?
주차장에 에베레스트 산 생겼던데?
<laughs> 맞냐?
이렇게?
내가 그 산 넘었잖아. 문 열려고. 뒷문 열려고 그 산을 내가 넘었어.
근데 뒷문을 왜 열어야 돼요?
거기에 제설기가 있었거든, 이거. 기계가. 뭐하니 너?
안 돼, 온유야. 오늘 빨리 머리 자르면 가발을 진짜 씌워보고 싶다.
아니, 나중에 한번 까만색으로 이렇게 칠해보자, 이렇게.
내일 가?
안 그래 괜찮아.
이렇게 까만색 머리를.
이번 주 내내 있잖아, 아니야?
이렇게. 어떨지 궁금해 진짜.
내일이랑 내일 모레 다 쉬지 않아?
이거 그랬구나.
야, 머리 좀 자라라. 아우.
보니까 그치, 하은이보다 많이 많은 거 아니에요?
에이, 저희 집에 있는 신생아가 이거보다 많네요.
그래도 하루 정도 괜찮지 않을까?
아, 그러네요.
<laughs>
아, 그러세요? 아.
제 나이 정도 되면 그래도 날 것 같아요.
제가 아까 악담했잖아요.
이대로 쭉 갈 거예요.
자기 나이가 돼야 이 정도라고, 하은이 정도라고.
야, 너는 네 나이 정도인데 왜 이 정도냐, 근데? <laughs> 얘도 숱 진짜 없어.
그냥 보통인데?
우연히 봐. 우연히 완전 장난 아니야.
심각해.
우현이 형 머리 불어.
왜?
왁스 안 발라도 이렇게 하면 멈추잖아요.
약간 그 반곱슬인가 보다.
야, 반곱슬은 생머리가 좋은데?
근데 개인적으로 생머리보단 반곱슬이 머리 하기가 괜찮지 않나?
왜요?
부시지 하지 마. 그냥 찬머리이신가?
응?
찬머리? 그 억센 찬머리. 부드럽게 가는 찬머리가 아니고 나는 반곱슬.
아니, 반곱슬 진짜 싫은데, 저.
진짜? 너도 반곱슬?
나 곱슬 아닌데 이렇게
네, 심해요. 저 진짜 심해요.
싫어요.
뭘 아무것도 머리 감고 가만히 없잖아.
근데 반곱슬이 머리 하면 이쁘게 나와.
그럼 머리가 이렇게 서 이렇게.
머리는 잘,
너무
이렇게 서.
근데 그냥 생머리 이렇게 그냥
생머리라서요?
너무 직모라서 이렇게 서.
길고.
그게 안 돼서.
유성형도 그래서 뭐 파마약 발랐더만.
그리고 막 앞머리 고데기 다 했는데 비 오면 나갔는데 다 풀려 있고 막 아.
그래서 나 항상 젤 바르잖아, 이렇게 누르느라고.
요즘 단발만 해도
머리 이렇게
저는 머리 기르면
막
그냥
여기가
이렇게
일자로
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와요.
다 치고 막.
뭐?
옆머리만 꺾이고요.
하긴
아,
아, 귀여워.
나도 어렸을 때는 찬머리가 좋아했는데
이것도 이렇게 서. 이렇게
엄마가 근데 늙으면 생머리 안 좋다고.
되는 거 아니에요?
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.
아니, 이렇게 서.
가빠진다.
지금만 해도, 근데 지금 애 낳고 나니까 또 부시지 해줬어.
항상 옛날에는 나가기 전까지 모자 쓰고 나가기 전에 이렇게 나가서 젤 바르게 머리가 탁 떠가지고. 에이.
누구 거야?
제 거요.
아, 감사합니다.